안녕하세요. 뷰스타 고또입니다. 오늘 지금 인천 그랜드하얏트호텔 스위트룸인데요. 사실은 제가 음력 8월 12일이 생일이라서 음력 8월 12일, 음력 8월 12일, 음력 8월 12일
개소리 집어쳐!
내일이 생일이라서 네, 여기 호텔에 호캉스하러 왔습니다. 그랜드하얏트 호텔은 여기 말고 인천점 말고 서울에서는 몇 번 많이 가봤었는데 네, 여기 인천은 제가 처음이에요. 웨스트고요. 새로 지어져서 그런지 네, 새 건물이라서 너무 좋아요. sweetroom은 역시 진리죠. 호텔 측에서 마련해준 고또 생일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 <laughs> 생일 이벤트나 이런 촬영 오늘 많이 하려고 하는데 항상 이렇게 중요한 날은 제 얼굴이 <laughs> 왜 이렇게 못생겨 보일까요? 자, 그럼 이제 화면 전환을 해야지. 이렇게 현관을 들어오면은 네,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요. 보통 디럭스 룸의 4배 정도가 된다고 해요. sweetroom이. 저희가 묵은 sweetroom은 평균적인 디럭스 룸의 4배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아까 호텔 측에서 말해주신 고또 생일 케이크. 우리 커피 머신들. 커피 머신이 있네요. 매번 호텔 오면 술만 먹고 커피는 1잔도 안 하고 갔었는데 내일은 모닝커피를 꼭 먹으리다. 제주 퓨어 워터. 여기 시그니처 생수인 것 같아요. 제주 퓨어 워터. 그랜드 하얏트의 시그니처 생수 제주 퓨어 워터. 제주도 가고 싶다. 썬앤문 리조트. <laughs> 막 이래. 생각보다 TV는 거실 쪽에 있는 TV는 크지 않은 사이즈죠. 조금 아쉬운 게 이게 view가 주차장 view라는 거. 그치만 전 괜찮습니다. 여기 보면은 저희는 웨스트인데 그랜드하얏트 이스트.
그러니까 건너편에 보이는 거는 구 그랜드 하얏트입니다. 자, 이제 침실로 들어가 볼게요. 침실. 짠! 아, 침실 너무 예쁘죠? 조명도 예쁘고 인테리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 TV 사이즈는 거실에 있는 TV랑 비슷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 의자 엄청 편하다고 사람들이 많이 하던데 제가 직접 앉아봤는데 정말 편하더라고요. 호텔에 역시 침구 너무나 좋은 거. 여기 이렇게 노트북 할 수 있는 사무용 책상 보이고, 이 룸 <clears throat> 욕실이 아니라 화장실. 옷장이 굉장히 넓어요. 옷장이 옷을 많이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욕실이에요. 일반 욕실보다 역시 sweetroom이라 그런지 꽤 넓죠? 세면대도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각각 씻을 때 같이 씻고 얼굴 <laughs> 같이 씻어도 될 듯. 욕실 조명 거울이 커서 좋아요. 나도 좀 큰 집으로 이사가면 욕실을 이런 식으로 호텔 욕실처럼 꾸미고 싶다. 그랜드 하얏트 호텔의 어메니티는 주름제 있고, 네, 이거 녹차 향이 나는 그런 어메니티죠. 나쁘지 않습니다. 욕실에서 나와서 다시 침실 모습. 네, 여기는 다시 아까 현관 앞인데 제가 좌측을 설명을 했으니까 이제 우측으로 한번 가볼게요. 꽤 넓어요, 여기가. 디럭스 룸의 4배 정도 크기라고 하니까 우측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큰 전신 거울이 있어. 전신 거울. 그리고 여기 또 엑스트라 옷장인가 봐요. 와, 여기 숨어도 모르겠네요. 진짜 옷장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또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 그러니까 총 화장실이 2개 있어요.
안녕하세요. 부스타고또입니다. 여기 지금 인천그랜드하얏트호텔 클럽 라운지에 와 있거든요. 제 생일 겸해서 오게 되었는데 룸은 sweetroom을 잡고 클럽 라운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와인 이빠이 마시고 뽕 뽑고 갈게요. <laughs> 라운지랑 조식 같이 여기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예쁜 view를 많이 못 담네요. 내일 조식 먹을 때 정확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 지금 얼굴 퉁퉁 부어가지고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와인 이빠이 드링킹하고 지금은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얼른 맛있게 먹고 메이크업도 예쁘게 해서 촬영할 거예요, 여러분. 이따가 만나요. 안녕. 여기 조식 메뉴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스케치로 한번 훑었고요.
요약할 사항이 있다면 오믈렛이랑 계란 후라이는 오더를 하면 준다고 해요. 보통 <clears throat> 후라이가 이렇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오자마자 오더를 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 저희가 외국에서 조식 먹었을 때는 후라이를 직접 구워주는 케이스가 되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라운지이기 때문에 되게 캐주얼한 조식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술을 좋아하시면 클럽 라운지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민낯인데도 어제 화장하고 영상 찍은 것보다 훨씬 더 예쁘게 나오는 듯, 내 착각인지 모르겠지만.
이 뭔 개소리야!
안녕.